자, 여러분들 이번에 로젠가르텐이 너프가 많이 됐잖아요. 그치? 너프가 어느 정도로 많이 된지 한번 어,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온 거예요. 원래 저 여기 평소 도핑으로 솔프로 오면 클리어 타임이 십일 분? 십이 분? 아, 길면 십삼, 십사도 나왔다. 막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는 얼마나 걸릴까? 시작하자. 얘들 댐지, 에이치피 이런 거 다 너프 됐고요. 그리고 놀랍게도 소리의 슬로우가 사라졌어요. 잠깐만, 그나저나 왜 이렇게 잘 녹냐? 아니, 잘 녹아 너무 너무 잘 녹는데? 뭐야 뭐야 뭐야, 무기 바꾼 거 힘인가? 응? 그냥 스킬 한 방에 죽어버린데? 그리고 소울이 슬로우 없으니까 너무 편하다. 야, 이게 게임이지. 그냥 게임이 편한데? 맨날 여기 못 모을 때 어디 이동할 때마다 소울이에게 엿먹는데 이제 엿을 안 먹어. 아니, 처음부터 슬로우 없애주지. 아유. 아니, 그래도 안 없앤 거보다 낫지. 어, 이렇게 나중에라도 없애준 게 어딥니까? 나중에도 안 없앤 거 있잖아. 나라 개방 혼란 구체. 그딴 거보다 낫지. 자, 일 분 정도 만에 다음 맵. 근데 이거 몸 모는 게 의미가 있냐? 다 금방 죽어버린디? 그냥 때리면서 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? 아니, 그래도 여기는 모는 게 빠르려나? 아니 아니야, 때리면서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? 음. 근데 몹이 남으면 좀 그러겠다. 그러니까 이렇게 잡더라도 혹시 남은 놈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주자. 음, 있잖아 이렇게. 그럼 여기 설치기 좋은 친구들은 설치기 난사하면서 가면 되겠다. 여기 이제 도는 거 도핑하는 게 아깝다고요? 그럴만해. 어차피 최종 인던도 아니잖아. 어, 도핑하는 게 아까울만해요. 죽어. 여기까지 이 분 이십 초?
자, 이제 이쪽. 로젠 타임 어택이냐고요? 아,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도는 거예요. 가벼운 마음으로. 여기 너프 됐다고 하니까. 야, 평소 도핑으로 여기 지형당 스킬 한 방? 어. 지형당 스킬 한 번에 다 죽어. 아, 안 죽을 때도 있네? 거의 쉬움이라고요? 그니까. 제 기준에선 거의 쉬움급 돼버렸어요. 음. 여기도 굳이 모는 게 의미가 있을까? 이제는? 음. 의미가 있을까? 그냥 지형별로 잡아. 이게 잡는 속도가 빠를수록 몹몰이에 손해가 생깁니다. 예, 그래가지고 몹몰이를 안 해도 상관없어. 잡는 속도가 빠르면. 모는 속도는 똑같은데 잡는 속도는 빠르잖아. 그니까 그래요. 그니까. 그래도 적절히 몰이가 필요하다 판단되면 그쪽은 모는 게 좋아. 그래도 얼추 필요하다고요? 얼추 필요한 부분들은 있죠. 근데 여기는 이제 굳이 몰이가 필요 없어 보여요. 보스에서 구석방이니까 엄청 빠르다고요? 어, 기대해봐야겠다. 구석방이 빠르다? 이거 아마 내가 그 설치기 막 맛깔난 직업들로 했으면 더 빨랐을 거야. 음, 아마 세피라 가지고 이게 좀 속도가 다른 직업들에 비해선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아무래도 내 스펙이면 이거 양학 관련이다. 어, 양학이다, 양학. 얘가 양학에서 쓸만하긴 한데 좀 막 엄청 빠른 직업까지는 아니잖아. 사키가 때 직발 입력이 있으면 좋겠다고요? 있는데요? 있음. 그 와중에 오늘의 부캐포마 부정 다섯 개 썼다고요? 부럽다. 부정 적게 쓰셔서. 아무튼 축하드려요. 되게 적게 쓰시네. 야, 그 와중에 아인고름 피까 있는 거 봐!
구석방 했다면 더 빨리 잡겠지? 자, 다음 맵. 야, 근데 오늘 사키 갈 때는 컨트롤 컨디션 진짜 지옥이었는데 세피 하니까 괜찮네? 역시 세피 금단 <laughs> 현상이었나봐요. 나 솔직히 걱정했거든. 오늘 컨트롤, 오늘 컨트롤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세피도 망할까봐 걱정했는데 괜찮은디? 아, 그래도 이거 십 분 넘을 수도 있겠다. 잘하면. 어, 잘하면 십 분 넘을 수도 있겠다. 근데 보스가 얼마나 빨리 잡히느냐에 따라 달라요. 그거는. 일단 봐야 돼. 근데 내가 지금 엄청 빡세게 하는 것도 아니고 널널하게 했는데 이 정도야. 그래도 널널하게 했는데도 이 정도면 아마 빡세게 하면 더 빠를 겁니다. 결국에는 얼마나 쉬워졌는지 보려고 여기 온 거라서 빡세게는 안 하고 있어. 진짜 평소에 왔을 때랑 비슷하게. 아니다, 그때보다도 빡세게 안 한다. 그때보다도. 음, 자, 여기까지 칠 분. 그 신쿠님 보스맵 바로 들어와요. 음, 상자 깨고. 빨리 잡힐 것 같으니까. 자, 그래도 보스에서는 예능으로 하지 말고 다큐로 해야죠. 얼마나 빨리 잡히는지 궁금하잖아. 자, 보스. 야, 구석 와라. 오케이, 됐어. 자, 반월각, 반월각. 자, 아, 야, 이거 뭐야, 이거! 끝! 그리고 나 소환수 소환 안 했었네? 뭐 상관없어. 소환수 소환 안 한 건 솔직히 놓친 건데 상관없어요. 자, 벌써 첫 번째 중보. 참고로 이거 중보 딜도 약해져가지고 버티기 더 쉬울걸? 흡수 못 뚫는데? 두 마리도? 어. 두 마리도 흡수 못 뚫어. 자, 벌써 필살기 나왔죠? 뭐야, 벌써 이십 줄이요?
내가 피통 천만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애들이 너프 먹어가지고 간지러 그냥. 뭐야, 팔 분 때 나오는디? 어, 그리고 그것도 있겠다. 전체적으로 애들 에이치피 너프 돼가지고 아인코른도 좀 에이치피가 너프 돼가지고 좀 빨리 죽는 것도 있는 것 같아. 어, 그래가지고 지금 아인코른 한 마리 남은 것 같아요. 오호호호호.